한 달이 절반도 안 지나갔는데 벌써 한 십오만 원 이상이 넘었다 이렇게 하고 이거를 가계부에 반영할 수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열정. 지난번에 저의 월급날 루틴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어떻게 저축률을 관리를 하는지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그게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아, 다들 저축에 진심이시구나.
물론 저도 저축에 진심이고 재테크에도 진심입니다.
지난번 월급날 루틴에 이은 가계부 편 영상인데요. 가계부 어플을 쓰지도 않고 또 그 소비 내역 하나하나를 일일이 분류를 하진 않아요. 하나하나를 다 일일이 보는 게 그냥 어, 좀 바쁜 상황에서도 최대한 시간을 안 들고 그냥 간단하게 내가 이 정도 사용하고 있구나를 파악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제가 하는 그 가계부 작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내가 좀 기록할 수 있는 엑셀이나 어, 좀 공간을 열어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 좀 제가 공부하는 것들이나 좀 제가 보는 것들 한 곳에 모아서 보고 싶어서 이렇게 노션을 활용하고 있는데, 어, 이거는 좀 예시를 위해서 제가 만든 건데, 어, 내가 지금 얼, 얼마 뭐 현금을 가지고 있고 얼마는 어디에 넣어놔서 지금 이율이 뭐 이율 삼 퍼센트다, 뭐 펀드 얼마, 뭐 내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거 얼마 이렇게 하면서 좀 자산 관리를 하고 있는 편이에요. 이런 걸 매일매일 작성하진 않고 그때그때 좀 내가 확인하고 싶을 때 좀 보는 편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 소비 가계부로 좀 들어가 보면은 제가 매월 이렇게 좀 그 가계부 내역을 좀 정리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한 번 적기 시작하면은 내가 이 정도 하는구나가 좀 보여서 어 크게 문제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보시면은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놨는데, 이 가계부의 원리는 심플하게 이미 다 쓴 거를 기록하고 하는 것들이 아니라 선 계획 후 관리인 개념이거든요. 그러기 위해선 먼저 고정적으로 나가는 비용들을 여기에 다 적어줘야 돼요. 지금 보면은 매월 나가는 것들이 이렇게 보험, 그리고 개인연금, 일상생활 때 필요한 통신비, 교통통신비를 묶었고, 그리고 제가 매월 원밀리언 추마건을 가고 있는데 회사에서 복지 포인트를 받아가지고 한 달에 한 십이만 원 정도밖에 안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그 외에 식비, 커피, 여가, 이거는 제가 그 삼십만 원 절약 영상에도 썼는데, 어, 저는 그 보통 도시락으로 끼니를 해결하고 또 회사에서 좀 간단한 간식 같은 것들이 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 하루에 식비가 그렇게 약속이 있지 않는 이상은 좀 많이 안 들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좀 식비나 아니면 부모님 집에서 좀 반찬 이런 걸 얻어와서 좀 식비를 해결하고 있고, 또 쇼핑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사실 옷은 어, 뭐 예전에 이미 옷을 너무 많이 사가지고 최대한 지출 안 하고 있고, 쿠팡 같은 데서 좀 필요한 생필품 같은 거 좀 싸게 구매하는 편입니다.
그 외에 저는 또 제가 하는 뭐 재테크 스터디라든지 뭐 기타 내가 강의를 한다, 아니면은 뭐 지인을 만나서 식사를 한다, 이렇게 할 때 한 이 정도로 좀 타이트하게 어, 이 정도로 잡는데 사실 좀 더 많이 나갈 때가 많은 것 같아요. 뭐 이거를 한 팔만 원으로 수정을 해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 기타 제가 좀 뭐 다른 일을 탄다든지 뭐 음악 스트리밍을 한다든지 뭐 멤버십 비용 이런 것들로 나가는 기타 결제 비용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고정 비용들은 제가 좀 독립을 하면서 나가는 비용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기본적으로 내고 있는 그 전월세 이자, 그리고 나머지는 공과금, 그리고 하는, 그리고 아래는 독립했을 때 드는 그 건물 관리비, 이런 내용들이 있고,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거는 이렇게 먼저 고정적으로 나가는 항목들을 정리를 해요. 그리고 그 중에서 내가 변동으로 되는 부분들 있잖아요. 이 변동으로 되는 부분들을 제가 관리를 하는 거예요. 총 내가 식비랑 쇼핑을 잡은 게 이십칠만 원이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최대한 이 이십칠만 원을 내가 좀 모니터링 할 수 있는 하나의 카드로만 하는 거예요. 왜냐면 카드 같은 경우는 쓸 때마다 문자가 오기도 하고, 아니면 내가 카드 앱으로 들어가서 내가 얼마큼 썼구나를 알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내가 이십칠만 원을 했다 그러면은 그 달은 이십칠만 원으로 한번 소비를 하, 하도록 목표를 해서 생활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원래 어, 한 달에 이십만 원만 커피와 식비로 사용을 하기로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지금 한 달이 절반도 안 지나갔는데 벌써 한 십오만 원 이상이 넘었다. 그러면은 이십만 원이 모자랄 거 아니에요. 그때부터 정말 바짝 조여서 돈 쓰지 않거나, 아니면은 아, 내가 현실적으로 돈이 더 필요하다, 오만 원 정도 증액을 해야겠다, 이렇게 하고 이거를 가계부에 반영할 수 있는 거죠. 이 정도만 쓰겠구나 계획을 하고 변동비를 이렇게 넣어놨지만, 실제로 나중에 쓰는 기록을 그냥 총 금액만 보면서 모니터링 하면서 아, 이 정도로 내가 돈을 많이 쓰고 있네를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한번 항목들을 내가 좀 자주 사용하는 분야로 나눠서 한번 하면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어디서 지금 돈이 어디서 새나가고 있고, 그래서 내가 이 부분을 줄여야겠다. 한번 이렇게 정리하고 나면은 매월 이런 가계부를 쓰는데 시간이 거의, 거의 안 드는 것 같아요. 저는 예전에 뱅크샐러드라든지 그 다른 가계부 어플을 좀 몇 개를 시도를 해봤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지출하는 것들을 좀 연동을 해서 자동으로 좀 카테고리화를 시켜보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 카드 연동 이슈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자주 쓰는 카드가 뭔가 뭐 이유는 모르겠는데 연동이 안 되면서
그래서 좀, 좀 약간 반쪽짜리 가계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잘 안 쓰게 됐고, 자동으로 이게 식비로 꽂, 식비나 커피비 이렇게 꽂히는 것들이 있지만 어, 좀 애매한 항목들은 제가 일일이 그 항목을 다 이렇게 분류를 시켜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작업도 좀 생략을 하고 싶었어요.
이게 친구들이랑 같이 나눠서 엠빵을 하는 경우도 많고 돈을 내가 먼 대표로 먼저 긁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내가 다른 거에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저는 가계부 어플 안 쓰고 지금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노션이나 아니면 이 그 내용 그대로를 엑셀에 담아서 어 이번 달 왜 이렇게 많이 나갔지? 그럼 세부적으로 보면서 음 내가 이번 달에 너무 많이 먹었구나, 이번 달 많이 샀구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알게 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정말 내가 소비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 관리가 된다고 해야 될까요? 얼마나 쓰고 있느냐를 관찰하는 건 앞으로도 되게 좋은 정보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저축 시리즈 영상은 우선은 이 정도로 좀 마무리하고 다음에 제가 조금 더 저축을, 저축이나 생활비를 아낄 수 있었던 팁들은 모아서 한 번 더 만들어 볼게요. 그러니까 제가 얼마 전 처음으로 집을 구매를 하고 이제 등기까지 치면서 이제 드디어 집을 사게 됐는데요. 다음 주부터는 이런 무주택자가 어떻게 집을 살 수 있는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의 눈높이로도 집을 이렇게 살 수 있구나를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세기리기리 갱갱갱.
저도 되게 많이 열심히 준비했는데 부담이 있다 보니까 마음고생했을 거예요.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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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너무 눈물이 났어요. 아, 내가 하고 있는 게 잘못되진 않았었구나.
최저점을 가져온 헐크님의 점수는 삼백구십이 점이었습니다.
최저점이 삼백구십이 점이었어요. 적어도 나머지는 그것보다 높다는 거잖아요. 고생 아닌 고생들을 해왔잖아요. 매 미션들 때마다.